좀 내용이 많았어요. <laughs> 일단 뭐 전체적으로 <clears throat> 뭐 어디서 뭐 하나의 지점에서 뭐 펑 하고 터지고 그런 게 아니라 전체적으로 그냥 누유가 다 심했던 거예요.
그쵸. 지금 이제 다 잡혔다고 봐야 되겠죠?
네, 주행전하고 저도 주행하고 다 했어요. 그래가지고 아까 다 확인하고 방금 언더커버 지운 거예요. 지금 엔진 뜨겁잖아요.
네네네.
네, 충전 다 하고 그리고 통에서도 leaking 있어가지고 통도 같이 바꿨고, 벨트 같은 경우에 이거 게이츠 거 슈퍼차저 전용으로 나온 거 강화 벨트 게이츠요.
네네네. 아, 네네. 어디 거예요? 아, 색깔이 바뀌었더라고요.
미국 거예요. 네.
그래서.
네네, 강화 벨트예요. 원래 얘 똑같은 사이즈에 그냥 일반 검은색이 있고 이제 heavy duty 타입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따로 나오거든요.
아, 아, 그 전에 거는 일반이었어요?
네, 일반이었어요.
아,
그 형아 사진 좀 다 보여. 기존 거.
아, 기존 거.
네, 지금 다 말랑말랑 다 늘어났어요. 지금 오일이 너무 많이 묻어가지고 오일 때문에
약간 삭아버린 거죠. 오일까지 묻어가지고 더.
오일 묻어서 열을 받은 거죠. 통 자체가 삭아서 딱딱해지고 크랙이 간 게 아니라 오일 때문에 이제 열을 받아가지고 연질이 돼버린 거예요.
뭐, 네네네. 아, 딱딱해야 되는데.
네, 제가 사진 보여드릴게요. 이거는 저희 아까 직원하고 같이 해서 사진을 좀 찍었는데, 네네, 이것도 들어가고, 그리고 이거 실 종류하고, 어?
11통이요? 와.
위에 좀 빼고 하나 있네. 위에?
아, 수리해가지고 썼던.
기존에 이렇게 씹혀 있잖아요. 예.
아,
왜냐면 얘는 실리콘 바를 일이 없어요.
그쵸.
예, 한 번 더 재사용하기 위해서 실리콘 발랐던 거예요.
아,
이거는 이제 맵 센서하고 이렇게 들어가거든요.
네네네.
여기 지금 맵이 안 잡혀 있어요.
맵이요?
아, 선이 없어요. 근데 저기 아마 차도 좀 뒤쪽으로 해가지고 해놨을 것 같고, 이거는 이제 그거 처음에 이거 세팅하면서 어떤 식으로 했냐에 따라서 다르거든요.
네네네. 네네네.
여기는 원래 기존에 작업하면서 아예 삭제를 했던 것 같고,
아, 있으나 없으나 뭐 큰 차이는 없는 거예요? 작업할 그게 이게?
큰 차이가 없는 게 아니라 있어야 되긴 하는 건데, 그거를 다른 방식으로 해서 이제 로직을 어떤 식으로 바꾸느냐에 따라 다른 거예요.
한, 아,
예. 이거는 처음 이거 차저를 세팅했던 분에 따라서 뭐 어떤 방식으로 했냐에 따라 다르고, <clears throat> 그리고 차저 안에 여기 또 진공호스가 몇 개 비어 있어요. 원래 여기 차저 컨트롤 밸브가 하나 달리거든요.
어, 네네네.
밸브를 삭제를 시켜놓은 것 같더라고요.
아,
그래서 여기는 아예 진공을 막아놨어요, 제가.
아, 삭제한 이유가 있나요? 그 작업자의 성향인가?
그거는 네, 작업자의 그거에 따라서 그분이 이제 맵을 어떤 식으로 해놨는지를 알 수 없기 때문에
성향? 그럼 이 상태에서 지금 매핑을 잡으려면은 상관없어요? 매핑을 새로?
상관이.
고급 휘발유 주유가 시작됩니다. 연료캡을 열고 빨간색 주유관으로 주유하세요. 주유 중입니다.
여기 이 블로바이 가스 이거요.
네네.
여기서 배선을 조인을 해놨는데 기존의 배선을 그대로 써서 할까요? 안 그러면은
기존에 게 좀 별로
그렇죠. 이게
이상하네. 너무 얇은 거 아니에요? 아닌가?
그렇죠. 예.
옛날에는 다 이랬던 건 거예요? 아니면 이 업체에서 미친 거?
아니, 이 업체에서 이렇게 한 거예요.
<laughs> 새로.
좀 별로죠.
네.
이 선을 두 개를 잡아야 돼. 그잖아요. 좀 별로잖아요. 그죠? 눈으로 봐도.
네. 깔끔하게 해주세요.
예. 작업비가 조금 더 추가됩니다.
네.
예, 이게 열어보니까 이거 저 트렁크 휴즈 박스에서 갖고 와서 연결했는데 좀 별로예요. <laughs> 트렁크에 있거든요.
아, 트렁크에.
네, 기존에 이거 얄부리한 거 들어가 있었잖아.
네네네.
이 컨버터 팬선 같은 거.
원래 블랙박스 이런 걸 쓰나요?
안 써요.
안 쓰죠?
트렁크 한번 열어볼까요? 아, 거기 있어요. 그 휴즈 위치도 아까 잘못했었거든?
아,
여기 앞에 휴즈 내가 걸어놨잖아.
네네네.
그 중간에서 선이 쇼트 될 수도 있잖아. 그러니까 여기서 끊어져야 돼.
네.
그래서 휴즈를 다시 뒤로 옮겨놔놨고, 요렇게 작업을 해놔.
지금 이제 정상으로 돌아온 거네요?
지금은 정상으로 작업해놨.
그전에 비정상 작업이었네요?
그렇죠.